데빗 프레트 목사는 미국의 대형교회 담임 목사로 신학교 시절에 가장 인상 깊었던 일은 연로하신 설교학 교수가 새 학기가 되면 학생들을 다 끌고 공동묘지에 가서 설교를 하게 했습니다. 참 웃기는 일입니다. 공동묘지에 가서 설교하게 할 때 왜 그렇게 그런 일을 시켰느냐? 자, 여기는 육체가 죽어 묻힌 시체들이 있는 곳이다. 마찬가지로 인간은 그 누구를 막론하고 다 영혼이 죽은 상태다. 그 영혼이 죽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 말씀밖에 없다. 그러니 죽은 사람을 향하여 벌떡 일어날 수 있도록 살려내는 말씀을 아주 진실하게 그렇게 간절하게 전해보라고 하는 그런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그 교수는 학생들을 끌고 언제나 공동묘지에 가서 설교하는 훈련을 시켰습니다. 이 시대의 기독교 최고의 변증가로 알려진 레비 자카리아스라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은 이 땅에 왜 오셨느냐? 악한 사람을 의로운 사람 만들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바로 죽은 사람을 살리러 오셨다라고 하는 말은 천만 번 옳은 말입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크리스천은 죽을 뻔했다가 산 사람이 아니라 죽었다가 산 사람입니다. 많은 경우에 기도할 때 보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고 하는 말로 설교를 합니다. 그 기도합니다. 그 틀린 말입니다. 우리는 죽을 뻔했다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아니라 죽었던 죄인입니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내 죄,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셨나이다. 인간은 그 누구를 막론하고 태어날 때부터, 어릴 때부터 악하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뭘로 증명되느냐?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 하나님 두기를 싫어한다. 그리고 창세기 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어린아이들 보고 순수하다 한 말은 성서적이 아닙니다. 사람은 어려서부터 악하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악한 인간들을 죄에서 살려내고 건져내고 나오게 하는 길과 진리와 생명의 말씀이 성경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골짜기에 쌓여져 있는 마른 뼈, 그것은 바로 영적으로 죽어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죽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것이 설교이기 때문에 그래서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신학자 폴 틸리히는 내가 설교하러 강단에 올라갈 때마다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의 심정으로 단에 오른다라고 말했습니다. 강해 설교의 최고 권위자인 캠벨 몰간은 은퇴석상에서 설교할 때 가장 힘든 사람이 누구냐? 평생 자신의 설교를 들으면서도 전혀, 전혀 변화되지 않는 사람들을 쳐다보면서 설교하는 것만큼 힘든 일도 없다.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빌리 그레함은 평소에 자신의 설교를 듣는 사람 오 퍼센트만이라도 구원받았으면 참 좋겠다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도 여의도에서 집회할 때 빌리 그레함과 설교할 때 수십만 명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설교하는 곳에서는 수만 명이 운집합니다. 그러나 빌리 그레함은 자기 설교를 들으러 온 사람들이 수만 명, 수십만 명이 몰려도 그것 가지고 기뻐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설교를 듣고 오 퍼센트만이라도 구원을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도 설교자는 희망을 갖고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설교하는 사람이나 설교를 듣는 사람 모두가 다 하나님 심판대 앞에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사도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참으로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자가 제사장도 아니고 산헤드린 공회원도 아니고 본디오 빌라도도 아니고 헤롯 왕도 아니고 바로 너와 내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사실입니다.
복음은 예수께서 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는지에 대한 대답입니다. 그리고 복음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인간은 어떤 존재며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 화목해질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길과 진리와 생명 그 자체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인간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가득한 잔을 받아 마시고 그리고 외치었습니다. 다 이루었다. It is finished. 테텔레스타이. 이는 율법의 요구를 내가 다 담당했다. 율법의 요구를 내가 다 이루었다. 우주 만물을 지으신 공의와 사랑의 창조주는 죄의 물들어 더 이상 가망이 없는 인간들을 다시 살려내시기 위해서 독생자 곧 육신을 입은 하나님을 보내셔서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심판을 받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자신을 믿고 따르는 자들로 하여금 하나님 아버지와 화해할 수 있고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는 우리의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 살아나셨느니라. 우리가 예배하는 것도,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것도, 우리가 환난을 당하는 것도, 우리가 희생하는 것도, 우리가 십자가를 져야 하는 것도, 우리가 좁은 길을 가야 하는 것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범죄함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꺼이 좁은 길을 가면서 밤낮 기뻐할 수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국민일보사에서 주최한 교회 위기 극복을 위한 설교 컨퍼런스에 초청된 신학자들로부터 한국교회 강단의 위기를 진단한 내용입니다. 신자 수가 감소하는 것보다 더 큰 위기는 복음의 불순물을 탄 것이다. 한국교회는 설교의 홍수시대에 진정한 설교를 듣지 못하는 오류에 빠졌다. 이유는 교인들의 비율을 맞추는 가벼운 설교를 하기 때문이다. 한국교회가 부흥되기 위해서는 설교의 부흥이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 바른 설교를 추구하는 노력이 없으면 한국교회는 부흥하기 어렵다.
세계적인 기독교 미래학자 레나드 스위뚜루 대학의 석좌 교수는 현대교회의 심각한 질병을 Jesus Deficit Disorder, 예수 결핍 장애로 진단하면서 이렇게 경고합니다. 지금 현대교회가 그리스도 이외의 것으로 너무 변질되었다. 예수 교회에 예수 없다. 교회의 성경과 예수, 성령의 이야기는 없고 리더십 강좌와 새로운 전략 프로그램뿐이다. 교회가 그리스도를 방법, 전략, 기념, 원칙, 프로그램, 유행, 유사품으로 바꿔놨다. 예수가 빠진 기독교는 suicide, 자살 행위다. 그렇습니다. 미국의 신세대 목사 폴 워시의 설교입니다. 미국의 기독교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무신론적인 문화에 더 의존하고 있다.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오직 예수만을 믿는 믿음으로 받는다. 그리고 예수만을 믿는 믿음에는 반드시 회개가 먼저 있어야 한다. 그리고 그 후에도 회개는 계속 따라야 한다. 죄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싫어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기뻐하고 점점 더 거룩하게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하기 때문이다. 지극히 당연한 설교인데도 신선하게 들리는 이유는 그만큼 현대교회가 복음이 아닌 비복음에 찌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존 파이퍼의 권면입니다. 설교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고 그의 영광을 드러내야 하는데 현대교회는 청중이 요구하는 설교를 한다. 이제는 청중이 원하는 설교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 청중에게 필요한 설교를 해라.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하도록 그렇게 설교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예수님의 최초의 설교입니다. 예수께서 제일 먼저 하신 최초의 설교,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이 설교는 예나 지금이나 unadjusted gospel, 변함없이, 변질됨 없이, 조정되지 않고 있는 그대로 선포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근데 현대교회는 회개를 전하지 않습니다. 그냥 믿으라고만 합니다.
복음은 반드시 회개해야 믿어집니다. 그래서 회개할 수 있는 것도 은총이고 믿는 것도 은혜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내가 우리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할꼬? What shall I do? 내가 어떻게 할게? 여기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사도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청중들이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이것이 마음에 찔린 겁니다. 마음에 찔림, 이것이 바로 복음에 의한 첫 번째 반응이 되어야 하는 회개입니다. 여기서부터 신앙생활이 시작돼야 합니다. 미국 서부 웨스트민스터의 마이클 호튼 교수는 The In the Face of God이라고 하는 책에서 일부 미국 교회들의 잘못을 지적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은혜의 수단을 무시한 채 자신의 힘을 의지해 하나님께 나아가려는 인본주의적 혼합주의의 여러 가지 신앙 행태, 미국제 영성을 주의하라. 교회의 신앙적 위기에 대한 해답은 오직 복음의 회복에 있다. 설교자들이 분별력을 갖고 기독교의 핵심 진리인 복음을 선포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율법을 율법되게 하고 복음을 복음되게 해야 됩니다. 진정한 복음은 인간으로 하여금 죄에서 돌아서서 저마다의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르기를 요구하고 그리고 그렇게 가능하도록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능력이고 복음의 능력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면 그분 앞에 즉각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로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열두 해를 혈루증 때문에 죽음 직전 고통을 당하던 여인처럼 귀신에게 시달리는 딸을 살려보려고 주님 앞에 나와 절규하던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죽은 딸을 살려보려는 백부장 야이로처럼 그렇게 간절하게, 그렇게 처절하게, 그렇게 절박하게 주님 앞에 나와 절규하고 기도해본 경험이 여러분에게 있는지, 자신의 소위를 살피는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난 정말 구원이 필요한 죄인인지, 내 인생의 수많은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내게 없어서 혈류병으로 십이 년을 고생하던 여인처럼 딸이 귀신에 의해서 농락당하는 그 딸을 어떻게 구해보려고 주님 앞에 와서 그렇게 처절하게 몸부림치던 여인처럼 죽은 딸을 살려보려고 주님 앞에 와서 그렇게 간절했던 그들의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화로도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신 왕을 배었습니다. 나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죄 때문에 주님 앞에서 벌벌 떨어본 경험이 있는지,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깨달아 본 적이 있는지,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문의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였다. 이렇게 다윗처럼 죄 때문에 심각하게 고민해 봤는지, 죄의 고통을 뼈저리게 느끼고 인식해 보았는지, 만일 죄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한 적도 없고 죄의 고통 때문에 뼈저리게 느끼고 인식해 본 적이 없다면 결국 회개도 믿음도 가짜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린 죄의 인식이 다윗처럼 이렇게 처절할 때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예수님 물 위를 걷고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리시고 예수님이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 잔잔케 하시고 귀신을 내어 쫓고 병든 자를 고칠 때 베드로는 아낌없이 직업도 버리고 가정도 버리고 오직 주님만 따랐습니다.
그리고 그 주를 위해서 죽는 때까지도 같이 가겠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 앞에 자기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을 때, 주님, 나를 떠나시옵소서. 나는 주님과 가까이 할 수 없는 더러운 죄인이라는 고백을 합니다. 오늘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 오면 복 받는다, 병 낫는다, 성공한다, 출세한다, 행복한다, 잘 산다 하면 구름대와 같이 몰려들지만 내 죄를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하면 기적의 떡을 먹은 사람들이 다 떠난 것처럼 바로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지 않는, 회개하고 바로 복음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 하는 것을 우리는 스스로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는 사자이신 주님 앞에 서보아야 어린 양이신 주님이 얼마나 고마운 분임을 깨닫게 됩니다. 사실은 죄의 심각성을 깨닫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 불가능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되기 때문입니다. 보혜사가 너에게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가면 보혜사를 보내리니 그가 너에게 오면 그가 와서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세상에 을 책망하시리라. 제가 지금 설교할 때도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되고, 듣는 여러분도 성령의 역사하셔서 자기의 죄를 깨닫고 허물을 깨닫고 약점을 깨닫고 잘못을 깨달으면서 마음의 찔림을 받으면서 순간순간 주여 옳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결단하고 믿음을 가질 때 그 말씀이 여러분 속에서 역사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변화되어야 합니다. 존 웨슬리는 회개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교합니다. 율법적 회개, 율법의 가르침과 명령에 대해서 의해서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겁니다. 두 번째, 복음적 회개입니다. 내가 죄를 깨달았으면 우리의 마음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신뢰, 믿어야 합니다. 세 번째, 신자의 회개입니다. 우리가 회개해서 의롭다고 인정을 받고 거듭나서 성화의 과정을 이루어 나갈 때 예수 믿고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의 내적인 죄, 우리 안에 죄의 기질, 악한 욕심, 이기심, 세상에 대한 사랑, 분노, 불평, 이런 것들이 아직도 우리 안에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회개가 필요하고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부지런히 깨어서 사탄과 세상과 육신의 정욕을 상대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처절하게 싸워야 합니다. 이 싸움에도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날마다 성전에 모여서, 날마다 성전에 모여서, 날마다 성전에 모여서 사도들로부터 말씀을 배우고 저녁 기도에 힘썼더라. 요한계시록 십일 장에 보면 예배당 출퇴근해서 승리 못한다고 얘기했어요. 성전 뜰만 밟고 왔다 갔다 예배당 출퇴근하는 거예요. 예배당. 그렇게 신앙생활 해서요, 우리 신앙생활 승리 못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이 말씀이 진리며 복음입니다. 우리는 오직 은혜에 의해서 값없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복음에 드러난 하나님의 계시에 대한 인간이 보일 수 있는 적절한 반응은 회개와 믿음뿐입니다. 그러므로 그 은혜를 힘입기 위하여 우리는 먼저 할 수 있는 일, 모이기에 힘써야 합니다. 그 은혜를 힘입기 위해서 모이기에 힘써야 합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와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모이기에 힘쓰라. 모이기에 힘쓰라. 두 번째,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사도들에게 가르침을 받아 말씀을 배워야 합니다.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여 부끄러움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되기를 힘쓰라. 무식해도 예수 못 믿습니다. 무지해도 온전히 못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것을 믿는 겁니다. 나는 제사를 원치 아니하고 나를 아는 것을 원한다고 주님 말씀합니다.
세 번째, 예배 생활에 신실해야 합니다. 예배당 출퇴근하는 것도 안 됩니다. 예배에 신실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만 주신 사명에 충성해야 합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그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했다. 안디옥 교회에서 프레스로서 그리스도이란 말을 들었죠? 그것은 스스로 붙인 이름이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보고 야, 예수에게 속한 사람이다 붙여준 그리스도인이에요. 우리 감리교인들도 우리, 우리가 스스로 붙인 거 아니에요. 어떻게 저렇게 철저하게 예수 믿니? 그 메도디스트예요. 우리가 예수 철저하게 믿는 것 하나님도 인정하시고 사람들도 인정하는, 야, 저 예수쟁이야. 정말 예수에게 미친 사람이야. 하나님에게도 사람에게도 인정을 받는, 그래서 예수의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분으로부터 온전히 구원받고 온전히 고침을 받는 그러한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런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가정 주간에 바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이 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서 정말 예수로만 만족하는 행복한 가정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